야, 럴커 너무 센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데미지는 버틸만한데 초록색 산소! 과다 충전! 야, 금색 뭐야 이거? 이게 스킨인가? 초록 죽어양! 야, 입구를 막지 말라고 하지 않았냐? 난 분명 입구를 막지 말라고 들은 것 같은데 입구를 그냥 막아서 그냥 잘 되는데? 오, 한쪽을 뚫어놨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그로 뚫어놨구나. 터졌네 이거. 탱크 때문에 터졌네. 완전 막으면 건물을 치긴 칠 텐데. 터졌다. 과학자 죽어양! <laughs> 컴센만 남았어. 그래, 두 배 하면 안 된다니까. 두 배 하면 안 돼. 기본 배속으로 해야 뭐 좀 생각 좀 하고 막 그러는데. 뿅뿅 뿅뿅거리더니 죽어버렸죠? 야, 여기 털렸다. 벙커를 지어, 이 바보야! 업글, 업글, 업글. 메딕 죽어양, 메딕. 야, medic, medic, medic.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야리. 한 판 더 해봐? 어떻게 해? 1.5배속 갈게, 1.5배속. 적절하다, 진짜 적절하다. 역시 적절한 김대기. 야, 1.5배속 간다. 한 번 더. 아, 내가 뭐 말하려고 그랬지? 아, 맞아. 야, 무슨 거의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야. 동물이 너무 많아. 화성이, 야, 지구도 저렇게 많이 없겠다. <laughs> 어디 에덴 동산이라도 있는 거 아니야? 무슨 저그 하이브에서 튀어나오듯이 엄청 많이 오네. 어?
아, 배속을 근데 안 하면 너무 느려요. 근데 기본 배속으로 하면, 어우, 뭐야. 아, 최신 버전 있어? 그래? 만들어. 아, 최신으로 하자. 최신 게임이 좋은 거야. 3버전이 최신이야? 가장 최신 있는 사람 거가 하자. 까막 화성으로 방 만들어. 들어가서 맵다 밖에. 3.5? 3.5 버전 있대. 아니, 1.3 버전에서 3.5 버전은 거의 뭐 환골탈태 아니냐? 1.4 버전이었나 방금? 버전 차이가 보통 한 번 패치할 때 0.1 버전씩 올라가거든요? 예. 아, 3.5 버전 파수전에 뿌렸어? 맵이 안 나온다 근데. 리마스터네, 리마스터. 화성에서 살아남기 리마스터네. 소울, 울프, 우먼 각 5만 팜 문자. 저거 아이디 판다는 거야? 에반데. 저 주황글씨는 어떻게 한 거냐? 그 소울은 왜 SOUL이야? <laughs> 야, 스타 리마스터 솔직히 수명이라고 해봤자 내가 봤을 때 몇 개월 안에 이거 거품 꺼지는데 저거 아이디 파 5만원이면 하긴 뭐 근데 5만원이면 뭐 선점한 게 있으니까 뭐 그럴 수 있어. 오글오글거려. 그리고 코리아 서버는 이번에 생긴 거니까 뭐 그럴수. 야, 왜 방이 없냐? 아씨, 안 만들어지나? 채널은 까막으로 오세요. 한글 까막으로다가. 서버 터졌나? 아우, 카페인을 좀 많이 먹었더니 머리가 띵해 아파. 카페인 과다 먹으면 안 되는데. 뭐가 띵띵거리냐? 유럽, 유럽? 아, 유닛이 바깥에서 와서 방식이 아예 달라? 아, 근데 신버전이 좋은 거야. 유럽, 유럽, 유럽 가자, 유럽 가자. 딱 할라니까 또 그러네. 유럽으로 와, 유럽. 채널은 영문 까막으로다가 보시고. 답은 뭐다? 유럽이다. <laughs> 와우에서 아이디를 팔아야 돼? 팔아? 한글 방제 안 되나? 되나?
3버전? 야, 3.5 버전 필요해 나는. 이게 최신인가 본데? 야, 비번 뭐야? 비번 어떻게 알았어? 야, 이거 자꾸 뭐가 다르다? <laughs> 뭐지? 이 닉네임 이름만 바꿔놓은 건가? 여기 가야겠다. 여기 좋다. 여기 다 노핑이야. 그 3이 3.5야? 아, 그래요? 오케이. 가가싱! 가가싱. 신버전은 뭉쳐야 돼? 야, 나보다 맵다 빨리 받으라고 누가 그랬어? 어? 왕권을 지금 무시하는 거야 지금? 뭉쳐야 된다고? 맵이 뭉쳐야 되는 게 아닌 것 같이 생겼는데? 뭉쳐야 된다고? 아닌데 또 도망가는 거 아니야? 오, 3.5 버전 맞네. 뭐 얼마나 패치를 한 거야? 아, 누구 디스 뭐냐 방금? 아, 중앙으로 왔어. 자막이! 와, 자막 패치! 자막 패치 미쳤다. 중앙으로 왔어. 오, 그럴싸한데? 리마스터드 오졌다. 리마스터드. 구조선이 올 때까지 당신들은 살아남아야 한다. 이번 여름을 강탈! 서스펜션 블록버스터! 뭉치는데 여기서 한 명이 이제 트롤한다. 어, 뭐야? 야, expert. 잠깐만. 야, 안돼. 왜 노멀했어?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아, 렉 뭐냐?
한바탕 놀아볼까?
나 아래 갈래.
좋았어.
아, 렉.
서스펜션. <laughs> 아, 노멀도 못 깨. 아, 렉 걸리잖아. 아, 누구야. 아까 디스 누구였어. 아, 에바 참치인데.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누구야.
좋았어.
이거 아니야.
좋았어.
아,
놀아볼까?
뭉쳐야 된다고 근데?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누구냐?
한바탕 놀아볼까?
아, 아직 렉 있잖아. <laughs> 아직 렉 있잖아.
좋았어.
아닌데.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아, 뭐 이모티콘이잖아.
좋았어.
<laughs> 내가 맞게, 내가 만들게. 이거지. 1.5배속? 적절하죠. 한시 가면 안 돼, 근데 이거? 스타 이 저기 시스템이 좀 되게 구식이라 그래요. 자체 서버가 있는 게 아니라, 예, 약간 P2P처럼 P2P 방식으로 이렇게 사람끼리 저기 하는 거라 서버도 서버 문제고, 아마 그러니까 플레이어끼리 이렇게 데이터 주고 받으면 한 명이 이제 호스트하고 그러면은 이제 중간에서 서버 한 번씩 거치는 방식일 거야. 그러니까 완전 플레이어끼리 하는 게 있고, 서버를 중간중간에 이제 중간 보고만 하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 서버에서 다 처리하는 방식이 있고, 내가 봤을 땐, 예, 한 번씩 호환하는 방식일 거야. 왜냐면 이렇게 뭐 데이터나 이런 거 주고받으려면. 그러니까 서버가 터지면 어쨌든 꽤 방은 안 만들어지는 거고. 근데 애초에 근데 플레이어끼리 주고받는다고 해도 서버가 없으면 뭐 방 이런 걸 이제 중간에 브로커가 없는데 뭐 안 되는 거야. 니링. 근데 이게 문제가 유독 호환 문제가 심하죠. 그러니까 서버가 터져도 게임은 지속될 수 있는데 게임을 시작하는 게 문제야지. 한번 만든 방은 괜찮은데, 예, 보통 그런 게임 있잖아. 막 서버 정기 점검 걸렸는데도 돌아가는 그런 게임들, 그런 게임 다 그런 방식. 그래서 그거 뭐야, 플레이어끼리 하는 이 방식은 문제가 뭐냐면 해킹이 너무 쉬워요. 예. 클라이언트한테 모든 걸 맡기다 보니까 파일 변조 이런 거 할 수가 있고, 예. 서버를 완벽하게 통제하는 시스템은, 예, 요즘 거치해 주는 거예요. 내가 알기론 그래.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이거 expert가 제일 어려운 게 맞냐? 원래는 노멀, 아니 저기요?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가자.
Normal, expert, hard 순서도 아니야? Expert는 숙련자란 뜻인데 하드보다는 좀 더 거식인데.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에반데 이거. 야, 근처에다 짓는 거 맞아? 근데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바깥에서 오는 거 맞아? 아닌 거 같은데? 야, 이거 뭉치는 거 <laughs> 맞음? 이상한데 이거? 뭉쳤다고? 뭘 뭉쳐?
듣고 있습니다.
야, 이거 근처에다 하라는 거 아니었어?
명령을 내리시죠.
이씨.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빨리 빨리 빨리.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야, 근데 나 뭐 안 줬냐 근데? 병사? 아, 여기다.
전투 준비 완료.
기관총은 에반데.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아니, 여기 일로 가면 돼. 여기 좋아 보인다. 여기 좋아 보인다.
그렇게 하죠.
빈틈이 있어 보여요.
알겠습니다.
잠깐만.
그렇게 하죠.
나쁘지 않은데?
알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
명령 확인.
완전 나쁜데? 와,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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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데 여기?
사령관님.
야, 조진 것 같아! 아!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몰라 몰라. 이따 두자. 멀리 멀리 가는 거 나쁘지 않아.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나주 평야 바야바 이리와.
작업 끝.
바야바 알아?
예, 대장님.
바야바 꿀잼인데. 왜 안 캐니? 아, 캔 거구나.
예, 대장님.
야, 빨리 와라. 발바리 치화했어? 우리 동네에서는 바야바 이리와인데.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야, 산소에 70%로 출발하냐? 점점이 아닌데.
명령을 내리시죠.
아니, 이거 돈이 되나 이거?
대기 중.
태양풍에 살려면 벙커에 들어가야 된대?
한바탕 놀아볼까?
하긴 태양풍인데 산소가 감소되는 게 좀 이상하긴 했어, 그지? 그래, 벙커에 들어가는 게 뭐 맞을 수 있겠지. 까맛? 까맛님은 누구야? 아, 아니야. 55%면 괜찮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화성 도마뱀? 벙커 빨리 짓는 거 아니냐? 벙커 너무 빨리 짓는데? 일단 무조건 미네랄이 먼저야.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사령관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손에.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아씨,
한바탕 놀아볼까? 좋아.
아씨! 대박네. 모른 척해. 야, 안돼. 발전이 너무 늦었어. 아, 안돼! 개놈 새끼야! 아. 하지마. 하지마. 어. 안돼, 내 채집 도구. 아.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자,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알겠습니다.
어디야, 어딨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야, 여기다 조졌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안돼, 돈. 야, 안되다, 이놈들아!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
알겠습니다.
야, 맵 개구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야, 연두 쪽으로 가자, 연두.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연두가 나 살려줄 거야. 아, 철 뭉치라고. 누가 뭉치라 그랬냐. 이거 뭉치는 거 뭐 언제 뭉치라는 거야.
듣고 있습니다.
야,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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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야, 옆에 옆집 산소 써도 되는 거지. 옆집 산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죠.
야, 도와줘봐.
명령 확인.
빨리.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야, 컴퓨터 왜 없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야, 컴셋! 컴셋!
명령 확인.
컴셋! 야, 빨리 아카데미! 아카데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윤두야! 아카데미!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나도 좀 캐자. <laughs> 빠른 더블 command 가자. 빠른 더블 command 가자.
듣고 있습니다.
<laughs> 아!
명령을 내리시죠.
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laughs> 야, 맹독 코브라 나왔어.
명령을 내리시죠.
야, comsat station 빨리 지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아! 아, 남의 선수 안 된대? 아, 그래? <laughs> 아, 더블 command였는데. 아, 초반에 거기다 지어가지고. 아, 조졌어, 진짜. 아, 초반에 너무 앞에다 지어가지고. 아, 파랭이 이따 볼까? 아, 어떻게 게임하는지 좀 보다가 나갈게. 약간 맵을 좀 위치를 좀 봐야겠어. 야, 이거 보니까 어? 이거 살려줄 수 있나? 야, 이거 살려줄 수 있나 봐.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약간 배수진 칠 수 있는 데가 좋은데, 아, 이 자리도 괜찮은데, 그죠? 아, 이 자리 되게 좋아, 이 자리. 여기 되게 좋아, 여기. 건물 지을 거 다 지을 수 있고, 여기 하나 막으면 되겠다, 여기. 어? 어. 여기, 아니, 뭐, 여기도 괜찮고, 여기 이렇게 건물 딱 틀어막은 다음에 여기다 벙커 이렇게 지으면 되겠네, 여기. 레이스로 살릴 수 있어, 레이스.